여기는 이순보시라는 미케비치에 있는 일식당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사시미나 뭐 스시 같은 거 파는 그런 집인데요. 오늘 여기 점심 런치 세트 메뉴가 있거든요. 그거 먹으러 왔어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여기는 이순보시라는 일식당이에요. 여기 미케비치 쪽에 있는 건데 1호점이에요. 여기 3호점까지 있는데 제가 6개월 전에 왔을 때 여기 1호점이 제일 낫었거든요. 근데 3호점보다는 1호점이 더 낡았는데, 그러니까 더 3호점은 되게 깨끗해요. 깔끔하고. 근데 맛은 1호점이 훨씬 낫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 점심 메뉴가 있어요. 런치 메뉴가. 점심 메뉴를 먹으러 왔어요. 국물 돈가스도 있고 돈가스 정식도 있고 이런 것들 다 있는데 오늘은 제가 스시를 좀 먹고 싶어서 왔거든요. 점심 때 오면은 제일 가성비가 좋아요. 저녁 땐 이게 굉장히 비싸져요. 가격이. 가격 차이가. 점심은 11시부터 1시 반까지예요. 저녁에 와서 초밥 세트를 시키면 거의 가격이 35만 동이잖아요. 근데 점심 때 와서 초밥 세트를 시키면 8,000원이에요. 16만 동이고, 그리고 우동이 하나 추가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물론 여기에 조금 더 나오겠지만 어쨌든 가격 차이가 꽤 나요. 점심이랑 저녁, 점심 아닐 때랑 그거를 알고 계세요. 이순보시는 그러니까 그 시간 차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녁 때 오면 싸지 않아요, 이 집은. 저녁 때 오면 싼 편은 아닙니다. 우동 please. Yes. 초밥 세트 시켰어요. 8,000원이고 우동이 포함돼 있어요. 이게 밑반찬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묵 같고 그리고 짜다. 아이스티는 무료로 줍니다. 메뉴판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생맥주는 2,000원이에요. 삿포로 생맥주 2,000원이고, 그리고 타이거비어 1,500원. 이건 다 병이겠죠? 그리고 콜라 같은 거는 1,000원 정도 수준이고, 사케가 가격이, 소주 6,000원이에요. 소주 6,000원, 참이슬.
사케가 뭐 싼 거는 뭐 7, 8천 원, 작은 건 뭐 35,000원, 큰 병 35,000원 정도. 비싼 거는 좀 더 비싼 것도 있고요. 4만원짜리도 있고 45,000원 이 정도 수준이고, 저녁 때 오면, 그러니까 점심 메뉴 아니면은 사시미 메뉴가 1인분에 15,000원. 한국에 비하면 많이 싸죠? 사시미 3인분에 50,000원. 참치 뱃살 사시미 있고요. 35,000원. 사시미 5인분에 75,000원. 그리고 연어회 8,000원. 한 6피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应该160。
스시 같은 거는 한 4,000원. 이런 연어 스시 같은 거 3,700원 정도 수준이고, 초밥 단품이 참치 대뱃살이 4,000원, 참치 준뱃살이 3,000원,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롤 같은 거 3,500원. 캘리포니아 롤이 3,500원. 라면은 여기 비프 스테이크 10,000원이고 꼬치도 있고요. 그리고 튀김도 있고 오코노미야끼도 있어요. 오코노미야끼는 3,500원, 4,500원 이 정도 수준이고, 미소라면이 4,000원인데, 차슈 라면, 그러니까 뭐 고기 같은 거 들어있으면은 뭐 8,000원까지도 가고요. 그리고 돈가스가 5,000원에서 한 7,000원 정도 수준? 그 정도 수준이에요. 한국보다는 조금 싼데 여기 다낭 물가에 비하면 조금 비싼 편이고요. 근데 일식당은 어딜 가나 이 정도 수준은 되니까 여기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김치볶음밥 4,500원, 볶음밥 4,500원. 가끔 밥 생각나면 와야겠어요. 여기서 너무 그것만 먹으니까, 베트남 음식만 먹으니까 가끔 밥 생각나면 와야 될 것 같아요. 밑반찬으로 나온 어묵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괜찮은데요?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막 이렇게 흐물흐물한 우리나라 어묵이 아니라 진짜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쫄깃쫄깃한 어묵이에요. 좀 약간 비싼 어묵 있죠. 괜찮아요. 근데 밑반찬 주는 게 어디야? 제가 보여드릴게요. 런던이나 이런 데서 보통 일반 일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점심 스시 세트 같은 거 먹으면 이 정도 퀄리티의 스시는 안 나와요. 이거 보세요. 지금 두께? 이 두께랑 이게 지금 와, 연어는 뭐 그냥 그런데 지금 참치 쪽 이 스시가 심상치가 않아요. 이게 지금 우동이랑 이 스시 세트랑 다 해서 8,000원이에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키코만.
人就很奇怪。你今天全部都中华料理试试看啊，哇，更惨。
와사비바 나뭇잎 모양이야. 뭔가 좀 느낌 있죠. 이게 2호점, 3호점까지 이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봤을 때는 그냥 그랬어요. 진짜 1호점이 짱인 것 같아요. 와.
变成今天咕咾肉，明天凤梨虾球，是这样变的，对不对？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것부터 먹을게요. 예. 첫 스시는 감동이어야 하니까. 봐봐. 두께 봐. 참치 뱃살 같죠? 이 스시 런치 세트에 이 정도 퀄리티의 스시를 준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놀라워. 먹어볼게요. 그냥 녹아. 입에서 그냥 녹아. 와. 점심때마다 와서 먹어야겠는데요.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 와. 우동 국물 좀. 우동도 그렇게 조그만 우동이 아니에요. 맛있어.
약간 간장 베이스 맛이 나는데 감칠맛도 좀 있고 면이 쫄깃한가 볼게요. 면도 이렇게 막 퍼지는 면이 아니고 쫄깃하고 맛있어요.
啊，对，我这边还有什么问题吗？
다음은 뭐를 먹어볼까?
你说这礼拜没钱哦？
원래 그 집이 스시를 잘하는지 보려면 얘 계란 스시를 먹어봐야 되잖아요.
礼拜四看一下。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봐.
干你等一下，不是，干你娘！
밥은 이거밖에 안 되고 다 계란이야. 와.
我昨天礼拜二，我礼拜一跟你讲，说有话钱，你说很难，你讲日子那一天很难，是不是？你讲是说那一天很难，是不是？
맛이 되게 깔끔해요.
我以为是
보통 이거 계란 스시 먹으면 좀 인위적인 막 그런 맛이 나는데 얘는 정말 그냥 딱 단맛도 적당하고
岘港，所以岘港你还是会不会自己做？
막 그렇게 달거나 막 그 분유 막 나거나 그러지 않고 적당히 단맛이 끝에 살짝 나면서 계란 맛이 더 강해요.
你都不会考自己做哦？
맛있네.
我会啊，对啊，我会啊，可是不会啊，我想做北越啊，因为
얘는 뭐지? 그죠? 새우도 막 그런
我手头上看到就有三四十团，一定有的啊。
슈퍼에서 파는 싼 새우 막 이런 거 들어있는 것 같지 않잖아요.
问题是我这三四十团去弄，
그죠?
我会想要找一个
그 스시용으로 나온 싼 새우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진짜 새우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我自己去弄，我人在那边去弄北越，可因为有时候弄得到， 啊，做出问题很烦。
봐봐, 살. 와.
然后呢，订一定做了以后就会说，干啊，为什么人家这个价钱这样？很简单，你就是个摩托巴底嘛，够不够啊？
살이 진짜 통통해요. 진짜 새우야. 제가 지금 마끼 먹어봤거든요. 근데 마끼도 안에 스시가 조금 들어있는 게 아니라 씹어보면 되게 통통하게 들어있어요. 연어가. 근데 이 연어가 맛이 여기 오늘 연어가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지금 이 연어 색깔도 별로 안 좋고 약간 비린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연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끼에 쓴 연어가 좀 더 그럴 수도 있고, 보통 마끼에 비하면 안에 있는 연어가 진짜 통통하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번 건 아까 거보다 괜찮네? 그러니까 제 입이 좀 적응했나 봐요. 살짝 싱싱한 맛은 아니에요.
이번에는 참치점. 와, 근데 여기 두께 봐. 이게 지금 두께예요. 와, 밥은 진짜 조금 들어있고 생선 두께가. 한번 간장 와사비를 찍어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겠다. 두께 때문에 씹히는 맛이 장난이 아니고, 그리고 질긴 맛이 하나도 없이 힘줄이나 이런 데 하나도 안 씹히고 정말 부드럽게 다 녹았어요. 맛있다. 갑자기 너무 궁금해진 게 여기 지금 네기토로 덮밥이라고 있는데 얘랑 찌라시 스시 덮밥이랑 회정식 이거 다 먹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에 제가 점심때마다 와서, 전 지금 혼자 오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씩밖에 못 시키잖아요. 그래서 혼자 와가지고 점심때마다 와서 찍어가지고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 오늘은 그 스시만 먹고 있는데 이거 지금 생선인데 광어인지 어느 생선인지 잘 모르겠는데 얘도 정말 색깔이나 이런 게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먹어볼게요. 런던에서는 이 정도 스시면은 굉장히 퀄리티 있는 스시거든요. 보통 스시집에서 먹을 수 없는. 근데 아마 서울에서도 그냥 막 그런 체인점 스시집에서 먹는 그런 생선은 아니고 진짜 고급 생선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이번엔 연어를 한번 먹어볼게요. 뱃살 부위가 아니어가지고 기름기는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괜찮아 보이네요. 두께도 꽤 있어요. 꽤 두껍게 썰었어요.
不是啊，所以坤达应该也知道这样子不好，因为没办法啊，
확실히 오늘 연어는 그렇게 싱싱한 날은 아닌 것 같아요. 연어가 싱싱한 맛은 아니에요.
자, 마지막으로 오징어. 제가 오징어를 꽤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거 오징어 아닌가? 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오징어 아닌가 봐요. 이것도 생선인 것 같은데? 이것도 두께가 꽤 돼요. 맛있다. 생선이고 오징어는 아닌데 되게 아삭아삭 씹히거든요. 식감이 되게 좋다. 그리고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제 직원들 점심 먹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저도 이제 다 마무리 다 한 김에 빌 달라고 했고요. 16만 동, 그러니까 8,000원짜리 먹었는데 10% VAT가 붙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17만 6천 동 나왔어요. 여긴 VAT가 붙네요. 그래서 지금 현금으로 계산하고 여기 카드도 돼요, 이 집. 다 먹고 나왔는데 역시 이 집은 점심때 와서 먹으면 너무 감동스러워요. <laughs> 그러니까 비싼 돈 주고 먹으면 조금 그럴 것 같은데 아주 저렴하게 먹으면 정말 감동스러운 맛입니다. 점심때랑 저녁때랑 가격 차이가 거의 2배 정도 나니까 참고하세요. 2배 이상 나요, 가격 차이가. 스시 같은 경우에는 사시미나.